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프진입니다. 자, 어, 내일 있을 미국 농구 승패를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 생각 일치하시는 건 가시기 바랍니다. 엘에이 레이커스 대 포틀랜드입니다. 일육공 일구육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레이커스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조금 의심스러운 게 있다면은 어, 마인승까지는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. 자, 애틀란타 대 샬럿 경기입니다. 일일삼 삼구팔 배당을 받은 이 경기는 안 가는 게 낫겠죠. 애틀란타 승인데 안 가는 게 낫습니다. 자, 클리블랜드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어, 일사칠 이일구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이 경기가 음, 클리블랜드가 받아야 됐던 배당은 일 점 사육, 워싱턴이 받았던 배당은 이 점 이. 근데 이제 프로토 쪽에서 그 배당을 제대로 준 것 같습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이 경기는, 음, 배당상 그대로 클리블랜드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뉴올리언즈 대 유타재즈입니다. 일이사 삼공삼. 자, 이 경기는 뉴올리언즈가 받아야 됐던 배당은 일이공, 유타 재즈가 받아야 됐던 배당은 삼삼공입니다. 왜 유타 재즈한테 굉장히 많이 내려줬다는 점, 음, 이거는 좀 의심을 하고 한번 가시기 바랍니다. 뉴올리언즈 대승이라고 보시는 분도 많을 수 있는데 저는 이 경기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유타 프랜슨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. 음, 자, 오클라호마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음, 잠시만요. 지금 유타 재즈 경기가 참, 음, 좀 의심이 가는데, 어, 유타 재즈 경기가 좀 의심이 갑니다. 지금 다시 보니까, 음, 이거 그냥 유타 재즈 경기는 안 가시기 바랍니다. 그냥 이상하게 바뀌네요. 자, 오클라호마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삼공삼 일이사. 어, 이 경기는 미네소타 승으로 보겠습니다.
골든스테이트 대 새크라멘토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승, 음, 근데 엘에이 클리퍼스 대 피닉스 경기입니다. 이 마지막 경기는 어, 이렇게 피닉스 프렌승 반대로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피닉스 경기랑 엘에이 레이커스 경기는 지금 피닉스가 이길지 모른다고 데이터 나오고요. 그리고 그 새크라멘토 골든스테이트 경기, 이 경기 이거 프렌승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음, 어, 구 점 오 정도는 해줄 수 있다는 그 데이터 결과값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의심을 한번 해볼게요. 음. 아, 여러분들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성들 하시고, 월요일에는 항상 이변이 많다는 점을 꼭 아시길 바랍니다. 어, 조심해야 될 경기 세 가지를 고르자면 어, 샬럿, 그리고 유타, 그리고 새크라멘토, 이 세 개가 나오는데, 가장 조심해야 될 경기를 보면은 음, 가장 조심해야 될 경기를 골라라고 하면 어, 샬럿, 그 다음에 새크라멘토, 이 두 경기를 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